어! 어, 늦는 줄 알았네. 뭐야, 우리 애들 아직 아무도 안 왔어? 아, 정말 못 말린다니까.
욕한데?
두 번째 순서로는 누가 나타날까?
어, 선배님.
하얀이 왔구나.
어, 먼저 오셨군요.
선배님 씨.
역시 빠르시다니까.
아이 뭐 이 정도로 뭘. 근데 조금 다음부터는 일찍 일찍 다 했으면 좋겠어.
네, 선배님 알겠습니다.
우리 다음 친구 올 때까지 호흡 연습하고 있는 거야.
아, 아,
아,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 다음 친구가 언제 나오는 거지 대체? 어, 하루 종일 걸리는 것 같네. 언제 나오는 거야 대체? 우리 뭐 숨 연습을 숨을 한 삼백오십 번 쉬어야지 나올 건가?
<laughs>
어! 어! 낭만숟가락 왔어?
안녕하세요. 어디까지 하나 보고 싶어서가 아니라, 아, 죄송합니다. 조금 늦었습니다.
아, こんにちは. 왜요 왜요?
우리 일본인 멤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나 발레 레슨이 늦게 끝나가지고.
일, 일본인 멤버, 일본인 멤버인데 한국어 유창한데?
발레?
어, 아니, 나 일본에서 온 그 멤버 역할인 거구나. 서서. 알았어. 한국어 근데 많이 많이 늘었어요. 팔칠 센파이가 저희 집 와가지고 저를 만졌어요.
에?
네?
아, 가르쳤어요.
네?
이상한 소리 하고.
가르쳤어요. 반 만지었어요가 아니에요.
전혀 그런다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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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그럴 시간 아니고, 자, 오늘부터 우리가 춤 연습을 제대로 해야 돼.
네.
우리 데뷔 얼마 안 남은 거 알지, 얘들아?
아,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 데뷔.
아, 진짜 떨린다.
本 当にドキドキする.
아, 드디어.
토끼
はいはい.
드디어 이 순간이 오다니.
토끼 토끼.
얘들아, 그래서 오늘 춤 연습을 해야 되는데 한 명씩 점검 한번 들어가 볼까?
똑같네. 그러면 옷 갈아입고 올게요.
저희 저지, 저희 저지로 갈아입.
아, 자, 자지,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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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で もでも日本で 저지 발음이 자지, 자, 에?
<laughs> 안 돼요. 그런 발음 안 돼요. 저, 저지.
에?
저, 저지.
저지.
근데 저 일본 일본 연습생 컨셉 씨발 언제부터 생겼어요? <laughs> 제발.
네. <laughs>
어, 뭐야. 하, 하얀이 먼저 시작한 거야?
어. <laughs>
윗몸 일으키기.
<laughs> 뭐야 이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laughs> 뭐?
하나 둘.
아, 하얀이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낭수시 한번 해볼까?
네. 에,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
네, 둘.
아,
아,
뻣뻣하다.
숟가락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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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냥 무릎 하나 깨진다 생각하고 돌려라. 뭐 그렇게 아깝다고 살살하고 난리야.
리더 리더 화났다.
선배님 일단 좀 진정하시고.
자중해요, 자중해. 지중해? 지중해 해요.
<laughs> 보여줄게, 팔칠 센파이.
자중해.
이 정도면 어때?
오!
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fucking back tumbling 언제 연습했어요, 先輩?
말도 안 돼!
<laughs>
요새는 칼군무 아니면 안 되거든요.
삼, 이, 일 하면 동시에 우리 backflip을 해볼까? 아.
아, 아, 先輩존나 성격 급한 거 씨발 고쳐.
아,
<laughs> 리더, 신호를 줘.
<laughs>
자, 그러면 삼, 이, 일.
아, 씨발.
아. 자, 이제 춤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구호 연습이나 한번 해볼까? 아, 정말 설렌다. 데뷔 무대에서 이 구호를 외치는 날이 오게 되다니 드디어. 빛나는 아.
순간.
아 진짜 씨발 뭐, 아 씨발을 진짜 뭐예요 先輩.
<laughs> 아니, 너가 몸매 관리 제일 열심히 하는 거 알겠어. 자기 관리 좋아. 진짜 말랐고 너무 부러워.
네.
하지만 구호는 제대로 외쳐줘야 되지 않겠어?
네. 맞습니다, 선배님.
하얀상 다이어트 해가지고 지금 삼십 킬로그램대까지 진입했다고. 진짜 すごいすげえ삼십 킬로그램.
<laughs> 몰랐어. <laughs> 응급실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더 빼야 됩니다.
아, 本当に거식증 거식증 ですね.
아직 부족해요.
어디까지 뺄 건데
<laughs>
<laughs>
미친놈아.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초반까지는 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 초반이면 씨발 두 돌 반대로 돌아가게?
<laughs> 그냥 이 세상에서 사라지고 싶은 거야? 네.
자, 다시 정신 차리고 우리 구호 다시 가볼게.
아이 아이 하이.
빛나는
순간.
우리가 아 갑자기 피로가
아 좋아.
아 뭐해?
아 갑자기 피로가 너무
낭수 선배가 죽었어! 빨리 심폐소생술! 발로 밟아! 발로 밟아! 하나, 둘,
진짜
제발 제발 살아나요.
셋. 끝.
제발.
선배님들?
뭐
네, 저희 그
제, 제발 씨발 구호 좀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건데? 아
그거
외치자고.
씨발 좀.
아닌가요?
연습실 청소 왜 지금 하고 있냐고.
<laughs> 아니 이거 이 우리 소속사가 문제가 있네.
아니
나 과로로 쓰러졌는데 왜 역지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거 하게 하는 거야.
그거 그거 아니고 先輩 어제 엽떡 먹고
오.
아니 나, 나
바로 자서 역, 역류성 식도염 뭐야?
불렀어?
뭐야?
자, 준비됐죠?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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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韓国人 씨발놈들아 하자.
<laughs> 일본인 멤버가 뭐 그래?
<laughs>
자, 갈게.
네.
빛나는
순간.
우리가
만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버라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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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라이 です.
에버라입니다.
はい. 너무 かっこいい.
아, 존나 현타 온다 씨.
<clears throat>
개높다 여기.
우리 대기업 소속사인가 봐.
우리 우리 컴퍼니 컴퍼니 엔터테인먼트 진짜 좋은 곳에 있어요.
더.
아니 근데 우리 일본인 멤버는 일본 멤버가 아니라 어디 동남아에서 온 것 같네.
음.
<laughs>
왜 시비 걸어요? 시비를 시비를 왜 걸어요?
사실 국적 없는 거 아니야? 그냥 막 무슨 불법 사람 아니야?
야, 시바라마, 시바라마, 시바라마.
<laughs>
아무튼 우리 오늘 들어와서 또 중요한 얘기 해야 되니까 들어와서 마저 이야기해볼까?
はいはい. 오늘은 뭐 뭐해요? 先 輩.
뭐뭐해요가 뭔 말이야.
뭐 하냐고? 뭐 어떤 거 어떤 거 하냐고?
아 뭐뭐해?
<laughs> 어. 오늘은 뭐 뭐 하냐고? <laughs> 맞아.
아 리더 다른 애가 하면 안 돼. 존나 힘드네.
내가 할게.
리더 교체야?
자, 우리 팀의
왜 갑자기 리더?
갑자기 씨발 일주, 일주 남기고 씨발 리더를 교체?
아, 첫 번째 <clears throat> 일단 회의 첫 번째 주제 리더 체인지 했어요. 바뀌었어요.
<laughs> 우리 리더가 너무 항마력이 딸려하는 관계로 내가 할게. 내가 가장 여기서 아이돌 다우니까.
아 근데 저 진짜 존나 배고픈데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애칭.
바나나?
<laughs> 존나 배고프다고?
존나 배고픈데.
있는 거 먹었잖아.
하야테, 안 돼. 체중 관리해. 너 너무 뭐 잘 찌는 체질이잖아.
아,
너 그 평행세계 너처럼 되고 싶어?
아, 아니 열심히 빼고 있다니까.
너 찌면 진짜 되게 많이까지 찔 수 있는 체질이라서 몸매 관리 빡세게 해야 된다고.
요즘 간헐적 단식하면서 진짜. 아, お腹すいた. <laughs>
<laughs> 제일 유창하게 하네.
우리 첫 번째 회의 안건이야. 우리 소중한 팬들의 이름을, 애칭을 정해야 해.
우리 그룹 이름이 뭐였죠?
에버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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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혹시 에버라이의 친구 에구 어때?
음.
에쿠?
에고는 좀 구린 것 같아.
에고는 대체 fan name을 그따구로 짓나?
너무 구린 것 같아.
에쿠.
그래.
개인적으로는 그런 거는 안 썼으면 좋겠어.
어, 억울하게 생겼을 것 같고 좀 별로라고 생각했어.
머리에 뭐 반창고 달고 있을 것 같아.
어디서 맞고 다닐 것 같아.
대가리 썩떡새일 것 같아. 저 아이디어 있어요. 에버라이니까 애벌레.
<laughs>
애벌레 어때요? 벌레 얘들아. 벌레, 벌레들.
한국어로 벌레는 되게 안 좋, insect 그, 어?
Exact?
곤충. 아, 씨발, 이거 일본어로 뭐래.
무시
무시
벌레가 일본.
무시.
무시 무시.
무시, 무시야, 무시.
존나 나 무시 존나 하네 개새끼들. 니들 한국, 한국인이라고 일본인 무시하고 개새끼들 니들이 알아서 해.
<laughs>
에버라이, 에버라이니까 에버랜드?
용인 어때, 용인? 용인.
<laughs> 용인 지하철 에버라인 귀.
에바.
뭐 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면 에볼라 어때요?
그러니까
에볼라.
바이러스잖아요.
<laughs> 에볼라?
<laughs>
에볼라요?
근데 좋다. 우리 팬덤이 역병처럼 퍼졌으면 좋겠어.
음, 완전 전염돼가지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뭔가 팬들도 약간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단어면 좋겠어. 리더로서 제안하는데 브라이트들 어때?
아,
브라이트?
브라이트?
어, 브라이트. 근데 너무 기니까 애칭치고 브라들.
응.
어?
브라.
브라들이요? 근데 그거 너무 브라자 같아요.
<laughs>
일본인이라서 발음하기 조금 어려워요. 브랄들? 브랄들? 브랄,
왜?
씨발.
브랄들.
아,
이,
한술 더 주는 게
하야테!
에?
브라이털이 아니라, 브라이틀이 아니라 브라들.
어. 브랄들?
브라이털이 아니라 브라, 브라들.
그렇게 안 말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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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렇게 안 말했어 아무도.
브, 브랄털. 오케이, 할 수 있어요, 이제.
<laughs>
다, 다음은 우리 그거 데뷔곡 주제 정해야 돼요.
우리의 곡 주제를 정하자는 얘기지?
나는 좀 팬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그런 내용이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나는 노래 주제를 팬티로 했으면 좋겠어.
팬티가 왜 사랑이에요?
소중하니까?
왜냐면 가장 안쪽에서부터 널 지켜주겠다.
아,
이거 어때? New hair, new tea, new panty. Do you hear me?
어, <laughs> 그거 하면은 또 우리한테 고소장 날라와요.
New <laughs> 그래. 빛나는 거 관련되는 걸로 좀 접근해볼 수 없을까?
음, 개똥벌레.
왜?
개똥벌레 반짝이잖아요.
<laughs> 반딧불이 개똥벌레예요?
어.
개똥벌레는 외로운 친구죠, 그냥.
아니, 반딧불이가 개똥벌레 맞네.
그니까.
그래?
소똥구리는 어때요?
왜요?
그냥 개똥벌레가 나왔으니까 소똥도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그냥 돌솥 비빔밥 하죠. 개씨발놈들아.
왜 갑자기 돌솥 비빔밥은 왜 나오는데,
두
왜요, 왜요?
씨발.
뭐 곱창 하던가 모르겠어요, 저도.
곱창 났으니까요?
진짜 좋은 아이디어 하나 있어요.
뭐죠?
뭐죠?
전기장판.
전기장판?
이제 외로울 때 우리 따뜻함을 찾잖아요, 항상.
어, 어.
그치?
따뜻한 걸 찾을 때 우리 현실에서 뭐를 찾죠? 전기장판을 찾아요.
맞아요.
팬들도 외롭고 추울 때 우리를 찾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전기장판.
아, 너무 좋다. 이제 겨울도 다 지났는데 봄인데 사월인데.
추울 때 전기장판 떠올리는 거는 당연한 거니까.
음, 아, 야사시하고 아따따이 뭐라냐?
아따.
아 제발 한국인
아따따이 하고
아따.
<laughs> 그냥 씨발.
어. 어, 어, 여러분들이랑 대화를 나누다 보니 한국어를 마, 한국어 많이 늘어서 <laughs> 한국어가 많이 늘어서 앞으로도 한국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진짜 많이 늘었다.
음.
너무 너무 오래 있으면 좋은 화상 입을걸.
전기장판 우리한테 벗어날 수 없어.
이거 어때? 전기장판은 불장난. 아하, 아하.
그러면 이제 와이지에서도 우리한테 고소장 날라와요.
<laughs>
대체 어떤 아이돌들이 일주일 전에 곡 주제 정한 다음에 곡 만들어가지고 데뷔를 하는 거야? 어?
아니, 작곡가님이 작곡가님이 되게 훌륭하신
래퍼들도 이렇게 빨리는 안 만들어.
그렇지.
분이라서.
그럼 대체 안무 연습은 뭔 안무 연습을 한 거야, 씨.
작곡가님,
<laughs> 노래도 없는데.
아, 이제 또 연습하러 가볼까?
はいはい.
<laughs>
아, 기대된다 진짜. 도키도키스로
우리
우리의 데뷔 무대 기대해줘.
데뷔 드디어 일주일 전.
빛나는 순간 우리가 만들어.
이렇게 마셔. Never ever ever right.
춥고 외로운 여기 나의 무대 너 없이 나 얼어 죽네.
Baby oh 네 맘을 내게 전해줘.
이불 밖은 무서워 떠나지 말아줘.
Electric blanket 절대 아니야 뱅키. 나 진짜 오늘 힘들었어. So so 너의 성
길이 필요해 너의 온기도 필요해. 날 혼자 두지 마 난 다마고치야.
Closer 꺼져. Switch on.
좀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Let's go.
뜨겁게 만들어줘요. 넌 나의 heating pad, 넌 나의 heating pad, 넌 나의 heating pad.
등 따시게 만들어줄래요. 넌 나의 heating pad, 넌 나의 heating pad, 넌 나의 넌 나의 넌 나의.
You're my heating pad, you're my heating pad, you're my heating pad. 불타올라도 좋아.
You're my heating pad, you're my heating pad, you're my heating pad.
어느 쪽 우리 집에 불로 안 들어올 때 네가 있어 난 잠들 수 있었네.
근데 카드 문제야 나 여전히 문제야. 네가 나를 이끌어줘 따스한 길로.
난 어디든 갈 수 있어 어. 북극 남극 어디로 어. 대신 너 없으면 난 죽어. 돈 벌어도 너 없음 추워.
아, 갑자기 꺼지지 마요. 나 놀라서 심장이 쿵쿵쿵.
제발 어, 너 평등.
오 단, 육 단, 칠 단, 팔 단, Let's go.
뜨겁게 만들어줘요. 넌 나의 히팅 패드, 넌 나의 히팅 패드, 넌 나의 히팅 패드.
지금 다시게 만들어줄래. 넌 나의 히팅 패드, 넌 나의 히팅 패드, 넌 나의 넌 나의 넌 나의.
You're my heating pad, you're my heating pad, you're my heating pad. 불타올라도 좋아.
You're my heating pad, you're my heating pad, you're my heating pad.